네, 곧 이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. 자, 음, 열한 번째까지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전체적인 개념을 다뤄봤습니다. 이제 이 촬영 전에가 함수의 극한을 가지고 대소관계를 펼쳤는데요. 그와는 이제 좀 대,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갑자기 <laughs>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, 어, 뭐 그 부분도 이제 중요하겠습니다만, 정확하게는 극한의 내용을 알고 있어야 이 부분이 정리됩니다. 아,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아가기 위해서 조금 더 제대로 된 내용을 정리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언급드립니다. 함수의 연속이라는 내용을 수학자, 이제 볼차노라는 수학자인데요. 함수의 연속이라는 내용을 이제 엄밀하게 정의한 수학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어지면 다 연속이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우리가 함수의 극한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거를 정말로 엄밀하게 이제 정의를 하기 시작하는데요. 그 과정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제가 똑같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다음에 좌표 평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작성해야 되는 게 있죠. 잠시만요. 이거를 또 굵게 해야 예, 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의 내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보도록 하죠. 우리는 이 함수를 y는 에프엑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. 좀 보이실까요? y는 에프엑스입니다. 음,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어떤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냐면, 네, 우리 이거 일 차 함수잖아요. 이 부분이 뚫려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근데 이 뚫려 있는 값을 저는 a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이 부분도 에프에이가 될 거예요. 왜냐면 y는 에프엑스에서 이어져 있는 내용에 대해서 a에 있는 것만 뗀 거니까. 음, 아, 물론 지금 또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, 네, 똑같죠. 네, 우리는 항상 x축 가로, 네, 세로축 y, 아, 세로축은 y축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? 연속은 뭘까요? 음, 연속은 뭘까요? 분명히 이어져야 한다라는 내용을 했죠. 이어져야 한다.
이 개념을 썼는데 정말 이어져야 할까요? 음, 아니 우리 왜 이거 실 이렇게 하면은 이어진 거잖아. 아, 맞아요. 예, 실 이어져 있죠. 근데 두 개를 갖다가 딱 이렇게 붙였어요. 어, 참고로 이거 붙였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요소에 대해서 음, 붙였다 생각하는 거면 그래도 이어진 거냐 이거죠. 조금이라도 엄밀한 증명이기 때문에 이게 붙어 있었고 정말로 연결이 되는 내용이었다면 상관이 없을 겁니다. 그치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예, 이거를 막 억지로 이제 붙이려고 하고 보면 면밀하게 관찰했을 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. 그 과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수학적인 내용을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연속이라고 했잖아요. 음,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전 지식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극한값입니다. 그리고 함수값입니다. 극한값 알아야 되고 함수값 알아야 합니다. 이 부분이 이제 사전 지식이 되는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우리가 이제 극한값을 이야기할 적에 이 내용을 항상 썼을 겁니다. 네, 에프엑스 이 부분을 해서 음, 알파라고 했나요? 네, 이렇게 이제 썼을 겁니다. 물론 이제 제가 한 가지 또 안 쓴 게 있죠. 뭐냐면 예, 에프엑스가 함수라는 내용을 제가 안 썼죠. 음, 이거를 쓰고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에프엑스는 함수입니다. 그리고 x는 실수입니다. 그리고 이 알파도 실수입니다. 이렇게 명시를 해야 정확하겠죠. 그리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좌극한과 우극한에 대해서 똑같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제 좌극한과 우극한이 있는데 그 값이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배웠습니다. 여기까지는 네, 동의하실 겁니다. 그리고 함수값이 있는데 함수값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a를 제시하고 있으므로 a도 실수라고 하고 이야기를 한다면, 한다면 이 부분은 함수값이 될 겁니다. 음. 그럼 제가 아까 얘기했던 실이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할게요. 아, 정말 불편하죠. 예, 정말 불편합니다. <laughs> 예, 정말 불편한데 이 부분이 정말 우리가 확대를 했을 때 이어졌다라고 한다면 정말 좋겠죠. 다시 끊어져 있지만 이걸 이었다라고 보면 우리는 정말 아, 이거 연속이라고 볼 수 있지 않아? 라고 할 수 있는 개념이 되는 거죠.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다음에 정리를 쓸 건데, 여기를 좌표 평면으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, 여러분. 이렇게. 그러면 아까 여기가 떨어져 있었잖아요. 음, 떨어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정확하게 A 지점이라고 해봅시다. A 지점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대응되는 이 함수값이 에프에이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지를 보고, 오른쪽은, 아, 오른쪽이죠. 그리고 왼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도 이제 보는 거죠. 근데 그 값이 무엇이어야 할까요? 네, 함수값이어야 되겠죠. 이런 상황이 연속에서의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연속을 다음에 세 가지를 제시하는데 그 부분을 정리하고 맞춰보도록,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연속이 되기 위한 세 가지 조건. 첫 번째, 일단 우리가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잘 정리되어 있어야 돼요. 정의되어 있어야 돼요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x는 a에서 에프엑스의 값이 존재해야 되는 내용과 같습니다. 다시 얘기하면 함수값 에프에이가 존재해야 해요. 음, 이 부분이 첫 번째 조건이고요. 두 번째 조건에 극한값 x가 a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 상황에서 에프엑스가 알파라고 하는 내용, 물론 이제 알파는 실수라고 하겠습니다. 이것이 존재해야 돼요. 사실 이 내용을 안 써도 됩니다. 음. 이것이 존재한다가 되고 그 존재하는 값이 알파이기 때문에 굳이 뒤에 존재한다라는 내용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극한값 그리고 함수값이 같아야 합니다. 이 조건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극한이 되기 위해서 조건에 붙는 것은 좌극한과 우극한뿐이었습니다. 첫 번째도 빠져도 됩니다. 그런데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강력한 조건을 갖습니다. 그 조건이 함수값 있어야 되고 극한값 존재해야 되고 그 둘이가 같아야 됩니다. 정말 강력한 조건이죠. 이를 만족하지 않았을 때는 불연속이라고 하고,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한다면 연속이라고 이야기를 붙입니다. 이해가 되셨죠? 자, 그러면 오늘 어, 영상에 대해서 여기까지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개념 정리는 다 어, 잘 됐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을 언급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이 학년의 다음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함수를 제시할 텐데 그 함수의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와 관련해서는 문제를 풀겠죠. 예, 그래서 문제를 사전에 제가 준비를 하고 지오지브라 프로그램이랑 연동할 수 있다면 연동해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또 긴 시간 시간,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